아, 유빈 씨.
아, 네.
멤버들은 몰라.
사람들은 몰라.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 나는 이런 매력을 갖고 있어요.
나는 이런, 이게 진짜 어렵네요. 이게.
나만 알고 있는 유빈의 매력 있잖아요.
나만 알고 있는.
네.
저는 아이 참.
네? 저 죄송하지만 <laughs> 누가 배를 눌렀나요?
언니가 지금
갑자기
리버샷 때렸나요? 미안해요.
저는 진짜 어렵다. 어떡하지?
어렵죠. 근데 사람들이 보기에 내가 너무 약간 좀 까탈스럽게 약간 좀 도도하게 생겼는데 나 사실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 할 수도 있는 거고 매력은 여러 가지니까.
아, 저는 개인적으로 제 민낯이 예쁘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예뻐.
아니 그게 어때서?
맞아.
예. 그게 뭐가 민구스러워?
맞아, 맞아.
그건 쑥스러운 거 아니에요?
그런 거예요.
공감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잠깐만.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 화이팅!